함수 fx가 fx는 ax제곱일 때 두 함수 fx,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했습니다. 자, 가조건부터 볼게요. 함수 y는 gx의 그래프는 함수 y는 fx의 그래프를 y축에 대해 대칭 이동한 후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얘를 1번, 얘를 2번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가조건을 먼저 분석합니다. 일단 y는 fx가 되는 거니까 y는 ax제곱을, 자, 1번은 뭐 한 겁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그렇죠. y축에 대해서 대칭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그 말은 x에다가 뭘 대입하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x를 대입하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은 2번을 할 건데 2번은 뭐예요? X축의 방향으로 얼마큼? M만큼 뭐 했어요? 평행 이동을 했습니다. 이 말은 x에다가 뭘 대입해야 되죠? 그렇죠. x 마이너스 m을 대입해야 한다라는 이야기죠. 결과적으로 이렇게 얻은 결과물이 바로 누가 돼요? Gx가 되겠습니다. 그럼 gx는 a에 정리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m제곱이 됩니다. 자, 나조건 볼게요. 두 함수 y는 fx, y는 gx의 그래프는 직선 x는 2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자, y축의 평행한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겠죠. 그게 뭐냐면 2에서 왼쪽으로 얼마큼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이 길이만큼 오른쪽으로 똑같이 갔을 때 대입한 함수값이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2에서 x만큼, 이 거리를 x라고 할게요. 그래서 2-x를 대입한 거랑 2 플러스 x를 대입한 거랑 함수값이 같아야지만 x는 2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가 되는 것입니다. 그 말은 f 2-x는 g 2 플러스 x 혹은 또는 f 2 플러스 x는 g 2-x. 첫 번째 걸 이용하던 두 번째 걸 이용하든 결과는 똑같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은 요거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따라서 나 조건에서 우리가 얻은 문장, 이 문장을 식으로 얘기하면 f 2-x를 대입한 거나 g 2 플러스 x를 대입한 것이 항상 같아야지만 이걸 더해서, 즉 이렇게 봐도 괜찮아요. 얘네 둘을 더하는 거죠. 이거의 합을 2로 나눈 결과가 바로 누가 되느냐? 대칭축의 x값인 2가 되어야 됩니다. 자, 두 개를 더하면 4고요. 그걸 2로 나눈 게 항상 2인 것을 확인했죠. 그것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이제 얘를 한번 이용하기 위해서 각각의 식에 대입합니다. Fx가 ax제곱이었으니까 a의 얘는 2-x가 될 것이고요. 자, g 2 플러스 x니까 x에다가 2 플러스 x를 그대로 대입합니다. A의 마이너스 2 플러스 x 더하기 m제곱. 자, 밑이 어때요? 밑이 a로 같기 때문에 등식이 성립하려면 지수가 같아져야겠죠? 따라서 2-x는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c 마이너스 x 플러스 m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자, 이거 지워질 거 지워지죠? 한쪽 이항 정리하면 m이 얼마가 됩니까? 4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m은 구했어요. 자, 다조건 보겠습니다. F5는 64G5와 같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대입하면 되겠죠? x에다가 5를 대입합니다. 즉, 다조건에 의해서 일단 써볼게요. F5는 64G5에서 얘는 A의 5제곱은 64 곱하기 자, G 함수 여기죠. X에 5를 대입합니다. 그럼 A의 마이너스 5 플러스 M은 지금 4인 거 구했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즉 A의 5제곱은 64 곱하기 A의 마이너스 1제곱이고요. 양변에 A의 1제곱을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 결국 얘는 A의 0제곱인 거니까 얼마가 되죠? 1 되죠. 그러면 좌변은 A의 6제곱이 될 것이고요. 자, 가만 보니까 64 곱하기 1이고 64는 2의 6제곱인 것이 보였습니다. 결국 A는 뭐예요? 그쵸? 양수면서 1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2라고 주장할 수가 있죠. 자, 결과적으로는 M하고 A를 모두 구했네요. 아, 그래서 A 플러스 M의 값을 물어봤네요. 따라서 A 플러스 M이라는 것은 A2, M은 4. 더하니까 얼마죠? 6. 선택지 4번이 정답입니다.